반갑습니다. 심플한보험 지팀장입니다. 30세까지 가입이 가능했던 어린이보험이 이제 개편됩니다. 제 기억으로 2018년경부터 어린이보험이 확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원래 20세 혹은 25세까지 가입이 가능했었지만 30세까지로 가입 연령이 확대됐고 현재 일부 보험사에서는 35세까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입 연령이 계속 확대되다 보니까 금감원에서 제동을 걸었습니다. 어린이보험은 말 그대로 어린이 특화 상품인데 이걸 성인이 가입하게 되면서 불합리한 상품 판매 구조가 심화되었다는 거죠. 앞으로는 최대 가입 연령이 15세를 초과하는 경우 어린이보험 혹은 자녀보험 등의 상품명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언제부터? 9월 1일부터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어린이보험 상품은 8월 31일까지 개정이 된다는 거죠. 30세 미만의 제 고객분들 역시 어린이보험으로 가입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미 가입하신 분들과는 전혀 관계없는 내용입니다. 기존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잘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제 컨텐츠인 3대장 3개 회사로 비교해보려고 했는데 현재 남녀별로 유리한 회사가 명확해진 상태입니다. 잠시 후에 진단비 위주로 유리한 곳으로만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뭐가 개정이 된다, 바뀐다 할 때가 가장 조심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너무 잡다한 구성이나 불필요한 담보들을 추가하면 그만큼 보험료 부담은 늘어나게 됩니다. 표적항암, 세기조절 방사선, 양성자 치료, N대 수술비 이런 담보들은 어떤 진단을 받고 난 이후에 2차적인 치료 특약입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진단비라고 생각하는데요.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려는 분들 대부분은 이미 실비보험에 가입하고 계실 겁니다. 실손 의료비는 말 그대로 실제 손해본 만큼 자기부담금 일부를 제외하고 보장받는 상품인데요. 전체 갱신형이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나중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거의 모든 상해와 질병을 보장하는 대안이 있는데 굳이 불필요한 담보를 추가해서 보험료를 늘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네요. 주요 진단비 위주로 부담 없이 대비하시라고 항상 강조하고 있는데요. 보장성 보험이라는 게 담보가 많고 한도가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항상 이럴 때 보면 비싸게 가입한 분들이 그렇게 많았는데요. 굳이 보험 하나에 모든 걸 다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9월부터 어린이 보험이 개정되는 건 맞지만 무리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추천 설계는 30세 남녀 상해 1급 기준 진단비 위주의 구성으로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입니다. 먼저 30세 남성입니다. 일반암을 3천만 원 정도로만 구성하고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를 2천만 원까지 높였는데요. 개인적으로 남성에서는 뇌심혈관 쪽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설계를 보시면 요즘 많이 보이는 심혈관 질환 담보가 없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담보가 좀 비싸기도 하지만 저는 심장 쪽 가족력이 없는 이상 굳이 권하지 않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허혈성 심장 진단비에 포함되는 급성 심근경색과 협심증, 허혈성 심장 코드까지만 보상해도 충분하다고 보네요. 뇌심혈관 수술비는 중복 반복 보장이 가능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각각 1천만 원씩만 구성했습니다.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내가 남에게 실수로 일으킨 피해를 폭넓게 배상해주는 담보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되실 텐데요. 물론 기존 보험이 이미 가지고 있다면 이건 실손담보이기 때문에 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0세 여성의 추천 설계입니다. 뇌심혈관 관련 담보가 남성에 비해 보험료가 낮아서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암 진단비를 4천만 원 혹은 5천만 원까지 구성해도 괜찮겠습니다. 작년부터 유사암이 일반암의 최대 20%로 제한되었기 때문에 일반암이 4천만 원이면 유사암은 800만 원이 되겠죠. 진단비 외로 상해 사망 등을 연계해야 하지만 그래도 타사 대비 부담이 가장 적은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존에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없는 분들은 하나쯤 가지고 있는 것이 도움이 되겠네요. 제가 추천드리는 남녀 어린이 보험은 이런 구성이 기본이 되고, 여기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보험을 감안해서 필요한 부분은 보완하거나 부담이 되면 한도를 줄이면 되는 겁니다. 그냥 이 설계대로 준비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하네요. 자, 오늘 8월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안내 드렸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개정이 되고 바뀐다고 했을 때 과도하게 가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부의 극단적인 사례를 들면서 마치 모두에게 필요한 것처럼 포장하는 것, 이런 게 바로 공포 마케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기본이 되는 보장과 진단비 정도면 어려운 시기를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는 보험에서 가장 우선되는 것은 가격과 유지율이라고 보는데요. 아무리 좋은 보장으로 크게 가입해도 내가 부담돼서 유지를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현재의 20대가 어느 세대보다 주관이 강하면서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누구는 이 정도로 준비했으니까 나도 그 정도는 준비해야 한다, 이렇게 남을 의식하지 마시고 내 소신대로 내 경제력 대비해서 부담 없이 준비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보험 리모델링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팀장에게 전화나 카톡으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심플한 보험 오늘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